안녕하세요. 구리 게러지입니다. 오늘은 말리부 차량이고요. 이 차량 순정 엘시디 모니터 팔 인치 적용되어 있는데 이 차량에다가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투 제품을 적용했습니다. 어, 모니터가 팔 인치이기 때문에 어, 뭐 크게 뭐 시즌 파이브까지 갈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저렴한 비용으로 안전하게 주정차할 수 있게 도움 줄 수 있는 어라운드뷰를 장착 요청하셔서 이렇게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투 제품으로 적용해 드렸습니다. 어, 순정 엘시디 모니터의 인터페이스를 적용하여 카존 어라운드뷰를 적용하는 이런 방식으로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jog 다이얼로 어라운드뷰를 조작할 수 있고요. 어, 후진 기어를 넣으면은 이렇게 후방 카메라 영상이 순정 엘시디 모니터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기어를 넣게 되면은요, 이렇게 전방 카메라 어라운드뷰 화면이 엘시디 모니터에 나타납니다. 자, 이번에는 순정 화면에서 어라운드뷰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연동 영상입니다. 자, 후진 기어를 넣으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주차 라인 파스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이 화면에서 다시 드라이브 기어를 넣게 되면 전방이 보여지죠? 이 화면 또한 주차 라인 파스 연동으로 완벽하게 연동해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순정 화면으로 돌아가고요. 여기서 어라운드 화면 넘어갈 때는 jog 다이얼 한번 눌러주시면 어라운드 화면으로 전환이 됩니다. 여기서 뭐 다양하게 어라운드 view를 조작할 수 있고요. 뭐 쓰리디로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쓰리디로 차량 주변을 돌려서 살펴볼 수 있고요. 투디로 돌려서 또 후방, 좌측, 우측 뭐 이렇게 화면을 연동하여 다양한 화면으로도 연동이 가능합니다. 뭐 누구나 다 쉽게 조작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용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겁니다. 자, 이제는 엘시디 모니터 팔 인치 모니터에 연동된 어라운드뷰 화면, 다양한 화면 살펴보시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방, 후방, 뭐 이렇게 top view 이런 다양한 화면을 보실 수가 있고요. jog 다이얼로 조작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화면에서 나갈 때는 이렇게 jog 다이얼로 나가기 눌러주시면 순정 화면으로 돌아오게 되죠. 아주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투 말리부 차량에 적용하게 되면은요, 백삼십에 부가세 별도 들어가고요. 소요시간은 일곱 시간입니다. 어, 제품은 시즌 투하고 말리부 인터페이스 적용하였습니다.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언제라도 전화 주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